괜찮아, 준형이 그 부악해가지고. 준환이 바짝 잡으라니까, 뒤에. 뒤에 바짝 잡으러, 등 뒤에서. 바로 하죠.
방금 뭔데? 바로 양구, 바로 양구. 바로 줘, 바로 줘라, 바로 쳐, 바로 양구 줘라. 어, 깜짝이야. 오, 이거를.
영호야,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사이 넣어.
줘라, 줘라, 줘라.
아, 방금 다리 살짝 넣으면 바로 타이밍. 한 발 올려, 한 발 올려. 그렇지. 다시 사이드 주고. 사이드 주고.
저도 현정이 버텨, 이거, 현정, 여기 해줘야 되는데. 버텨줘야 되는데.
그것도 그렇지. 붙어줬어야 되는데. 준영아, 난 저기 안 주기 바랬다, 개인적으로.
아, 나 양구에 길게 주기로 하네.
살짝 저기 준 건 버리는 거잖아, 자기 공을 그냥. 뺏길까봐. 줘야 되는데. 차, 차. 가지마, 가지마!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아니, 쟤는 안 가는 게 이득이니까. 쟤는 그냥 제껴줘도 한 번에 제끼는 것보다 차라리 뒤에서 제끼는 게 낫다니까.
아, 근데 저렇게, 저 뒤돌았을 때 안 뺄라 저. 까비, 까비. 근데 저 사람 뒤돌았을 때 안 잡으면 뒤돌아서 또 드리블 치려고 하는 거야.
나는 그거 놔둔다. 그거 놔두는 게 맞다니까.
아, 왜 드리블 치게 내버려두는데? 아예 못 돌게 해놔야지.
그러니까, 아니, 저기서는, 아니, 이게 저기 중앙에서 도는 게 아니잖아, 지금.
아, 근데 내가 아까 전에 니 여기서 가락했던 게 한 발짝만 가서 좀 위협을 줘라 이거지.
아, 근데 쟤는 그냥 그게 맞는 말인데 원래 위협 줬는데 쟤는 위협도 안 통한다. 어떻게 하냐면 나는 이제 기억 안 나.
안 돼, 안 돼!
주어가 맨날 하는 말 있잖아.
아.
절대 가는 거 아니라니까. 저런 애들은. 차라리 제껴줘도 그냥 앞에 한 번에 제껴 바로 킥 나오잖아. 차라리 뒤에서 그냥 한 번 제껴지는 게 낫지.
그래, 위협을 줘라 이거지.
그래, 겁은 줘야지.
양구 더 사이드로 온나?
하면 제껴지 되겠지, 쟤한테 무조건. 우리는.
아유, 저렇게 돌면 안 되는데.
아, 좋다, 좋다, 좋다. 발라. 아, 준환이 잘하네?
나이스, 나이스.
그러니까 잘한다고. 앞으로 계속 좀 잘못 차도?
야, 와리 올려라.
아, 현우 good. 아,
방금 현종 이쪽이 너무 느슨했어. 바로 주고. 아.
절로 줬어야 돼.
현종 더 길게, 더 길게 있어.
줘, 줘. 해결.
뺏기면 안 돼. 뺏기면 안 돼. 뺏기면 안 돼. 뺏기면 안 된대. 어. 양홍근, 양홍근 해봐, 해봐. 괜찮아, 해봐, 해봐, 해봐. 잘했어. 봐라.
<laughs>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양고, 양고!
이건 제대로 찬 거지?
어이구.